현재 시장은 이더리움 해킹의 여파로 출렁이고 있지만 이러한 악재는 잠시뿐일 겁니다. 결국 우리 crypto 시장은 다시 봄이 찾아오고 상승으로 이어질 겁니다. 미국과 러시아 대표단이 2주 내로 제3국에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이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고 하루가 멀다 할 정도로 종전 이슈가 계속해서 지금 미디어를 타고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뭘까요? 이제 우리 crypto 시장에 엄청난 호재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종전이라는 엄청난 이슈와 crypto 시장의 상승이 결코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종전 이슈와 외환시장, 주식시장, 그리고 crypto 시장이 함께 맞물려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조정의 키를 바로 달러와 유로의 주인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마켓 메이커들의 의도를 파악해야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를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번 주에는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물가 지수 중 하나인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발표가 됩니다. 이미 미국의 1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되었기 때문에 1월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이미 발표되었던 소비자 물가 지수와 마찬가지로 크게 좋은 성적은 아니겠지만 이것이 단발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트렌드를 유지한다면 연준이 목표로 하는 물가 2%의 도달이 어려워지면서 투자 시장에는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rypto 시장 이슈로서 코인베이스 CEO는 SEC가 코인베이스와의 소송을 철회하였고 다음 주 최종 승인을 예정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를 한번 보면 전 SEC 변호사가 이런 말을 했는데요. 기관과 코인베이스 소송 철회를 합의했고 코인업계 공격에 대한 종식 신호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SEC는 코인베이스의 소송 철회 합의는 규제기관이 암호화폐 산업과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공격을 종식하고 있다라는 의미라는 거죠. 이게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crypto 시장을 바라보는 흐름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좋은 기사가 나와서 소개해드리는데요. 2025년에는 우리 XRP가 5달러에서 7달러가 유력하다고 AI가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요즘엔 시장의 트렌드 자체가 AI가 맞긴 하잖아요. AI의 정확도가 높기도 하고요. 그런 AI가 우리 리플이 최대 20달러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해도 이 예측은 뜬구름 잡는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XRP 가격이 내려가고 있어서 보유자분들 불안한 심정이 가득할 거 아는데 우리 리플은 충분히 상승 동력이 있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 물량을 계속 늘리기 위해선 뭔가 새로운 기회를 잡아서 시드를 불리고 또 그렇게 불어난 시드로 리플 물량을 늘리다 보면 정말 나중엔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을 텐데요.
오늘은 제가 구독자 여러분의 시드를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예측하기 어려운 장이 됐습니다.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1에서 2%도 안 되는 이런 반등이 나오는 게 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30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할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가 않다. 이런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3,670억을 벌었다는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올랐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그런 경험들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 주시고 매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두었던 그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만 아주 특별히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BUIDL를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RWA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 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요즘 트럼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행정명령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에 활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데 RWA는 주식이나 펀드, 부동산 같은 이런 모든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현재 RWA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게 되면 2020년부터 RWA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RWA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RWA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RWA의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일경원의 자산을 운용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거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비들을 최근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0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RWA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RWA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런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190% 급등을 보여줬고요. RWA의 대장 온도는 하루 만에 100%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을 해본다면 RWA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이 RWA가 지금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이 RWA 비들에서 밈코인에 투자를 시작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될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더 크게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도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아시죠? 자, 봉크코인을 좀 보시면요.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7300% 이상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탑100 중에 당당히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2022년 FTX 사태로 다 죽어가던 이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엄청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었죠. 이때 조기 투자에서 951만 달러, 우리 돈으로 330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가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셔서 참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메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300에서 500% 상승을 하는 이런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이 비밀 종목 여러분들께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이 RWA 펀드 비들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끝난 지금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암호화폐 관련 트럼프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돼요. 자, 이 차트를 다시 보시게 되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오늘 하루 만에 69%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게 되면 소수점 밑에 연기 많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역시 지금도 매수하기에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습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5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을 투자하면 50억, 10만 원을 투자하면 500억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로또에 돈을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를 하고 있고 이제 트럼프가 은퇴하는 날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7685-9854 이 번호에 문자로 블랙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예측을 하기 어렵다 보니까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를 이렇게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꼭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정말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